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주말 뉴스. 오늘은 서울 각 자치구에서 우후죽순 확대되고 있는 공공 셔틀버스 관련 심층 기사로 시작합니다. 요즘 서울 도심에서 공공 셔틀버스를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교통 약자를 위한 버스부터 문화시설과 연계된 버스까지 말 그대로 공공 셔틀버스 전성시대인데요. 이를 바라보는 시민의 시각, 마을버스와의 노선 중복 문제, 그리고 대안은 무엇인지 알아봅니다. 먼저 박철우 기자가 서울자치구의 공공 셔틀버스 운영 현황을 정리했습니다.
이동이 불편한 어르신이나 장애인, 그리고 문화시설을 이용하는 주민들을 위해 서울 곳곳에서 이 공공 셔틀버스가 운행되고 있습니다. 서울 공공 셔틀버스 전성시대, 왜 이렇게 늘고 있을까요? 그럼 먼저 이 공공 셔틀버스란 무엇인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 공공 셔틀버스란 지자체나 기관이 요금 없이 운영하는 셔틀버스, 특정 대상을 위한 서비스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 장애인, 그리고 어르신, 임산부, 문화시설 이용자 등이 대상이고 교통약자, 이동권 보장, 문화 접근성 확대, 복지 증진 등의 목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럼 서울시 자치구별 공공 셔틀버스 운영 현황은 어떨까요? 서울시 전체 25개 가운데 21곳이 운영 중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종로구 같은 경우에는 장애인 노약자 셔틀이, 그리고 성동구 같은 경우에는 장애인 노약자 무료 셔틀과 공공시설 셔틀버스인 성공버스가, 광진구 같은 경우에는 동행버스가 운행되고 있습니다. 동대문은 장애인 무료 셔틀버스가, 노도강 같은 경우에는 장애인 노약자 무료 셔틀버스가 운행 중이었습니다. 서대문은 노약자 무료 셔틀버스와 함께 서대문 명소 순환버스 셔틀버스가 운행 중이고, 강서구는 노약자 무료 셔틀버스가 운영 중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동이 불편한 어르신, 장애인, 그리고 문화시설을 이용하는 시민들을 위해 서울 곳곳에서 이렇게 공공 셔틀버스가 운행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처럼 공공 셔틀버스 확산 이유는 뭘까요? 대중교통의 마지막 수단인 마을버스는 민간 회사다 보니 수익성이 요구됩니다. 때문에 교통 수요가 많지 않은 지역의 경우는 노선이 없는 경우가 많죠. 이를 극복하기 위해 공공의 목적으로 자치구에서 셔틀버스를 운행하게 됩니다. 특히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교통약자 이용권 강화 정책과 문화 향유 기회 확대, 지역 상권 생활 편의 강화, 마지막으로 민원 해결 수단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공공 셔틀버스 분명히 편리하고 따뜻한 정책입니다. 지자체마다 운행을 확대하려는 움직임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함께 공적 예산이 들어가는 만큼 고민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이 부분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강혜진 기자가 직접 현장에 나가봤습니다.
지난해 2월부터 공공순환버스를 운영하고 있는 서대문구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문화체육회관에서 이 버스가 출발을 하는데요. 현재 총 4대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실제 이 공공버스를 이용하는 주민들의 반응은 어떤지 직접 버스를 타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육시설 이용 후 주민들은 센터에서 운영하는 무료 버스보다 공공 셔틀버스를 더 많이 이용합니다.
체육시설 버스는 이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그 시간을 맞춰서 나오기가 엄청 힘들고 인원이 많으니까 자리도 부족하고 그래서 조금 이제 뒤에 나오는 사람들은 곤란하거든요. 근데 순환버스가 있어서 엄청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수업이 50분에 끝나고 나서 이거 10분에 타려면 샤워하고 나와서 바빠요. 못 타요. 근데 이거를 타니까 조금 이제 여유가 있어갖고 조금 천천히 해도 되고.
이제 운동 끝나고 집에 갈 때 빨리 가니까 타고 가서 좋고, 저 편리하게 또 다리 앞에도 가 내려서 또 좋고.
문화체육회관 입구에 정차하는 마을버스도 있지만 주민 체감도는 다릅니다.
시내로 나가는 사람이나 그쪽 코스만 이용할 수 있지 뒤쪽 뭐 명지대나 뭐 저기 저 북가좌 사거리 뭐 그쪽 응암 사거리 이쪽으로 가는 코스가 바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아주 유용하죠.
중장년층의 이용이 많은 공공셔틀버스는 지하철역과 구청, 주민센터 등 교통 동선이 편한 이면도로를 중심으로 정차합니다. 서대문구는 공공순환버스를 1년 넘게 운영하는 사이 이용객이 늘자 정거장을 추가해 노선도 신설했습니다.
다른 데서도 그냥 민원이 많이 들어온대요. 자기네는 왜 셔틀 이거 운행 안 했냐. 그쪽에도 자기네 방향으로 운행하게 해달라는 민원이 많아서 여기 정차하려다가 글로 이쪽 5-1이나 2를 그쪽으로 뺐다 그러더라고요. 다른 구에서도 오셨을 때도 서대문구만 왜 이런 게 있냐고 자기네도 좀 했으면 좋겠다고 그러고 막 그런 얘기 많이들 하시고요.
지난해 10월 운영을 시작한 성동구 성공버스. 마을버스가 없는 교통 소외 지역과 문화시설을 중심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총 5대가 15분 간격으로 같은 노선을 운영하는데 대중교통이 부족한 지역을 거점으로 주민 편의를 도모한 겁니다.
금호동까지 가는 직통버스가 하나도 없어서 다른 거 타면 갈아타야 되는데 이거 한 번에 가서 그래서 즐겨 타고 있어요.
버스비는 없지만 다른 자치구와 다르게 QR코드 인식으로 이용객 현황을 파악한 결과 성공버스 하루 이용객은 600여 명에 달합니다.
대부분 공짜다 생각 그냥 타고 내리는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고맙다는 마음만 이제 갖고 계시는데, 저는 이걸 굳이 하는 게 통계를 누군가는 나중에 할 거라는 생각에 최소한 이 협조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이거 하는 겁니다.
노년층과 장애인 등 교통 약자를 대상으로 한 광진구의 동행버스도 마찬가지. 버스 대신 승용차를 이용해 오르막길 동네를 오고 가는 종로구의 돌봄카도 노선이 추가됐습니다. 연간 수억 원의 구 예산을 들여 공공 셔틀버스를 확장하고 있지만 기존의 마을버스 노선과 중복되는 데다 예산 낭비라는 비판도 있습니다.
마을버스가 15분마다 있고 공공버스는 30분마다 있으면 시간이 겹치거든요. 그러면 굳이 그거를 이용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체육관 차를 기다렸다 차가 늦어서 안 와요. 뭐 복잡해서 못 올 때는 이 차가 지나가면은 좀 태워주면 좋은데 안 태워주더라고. 이 차가? 예. 그런 그가 정거장이 아니라고 안 태워줘.
배차 간격을 줄이고 정류소를 좀 더 세분화시켜 운영하고 있는 자치구의 공공버스. 대다수의 이용하는 주민들은 만족해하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행정적으로는 풀어야 할 숙제도 있습니다. BTV 뉴스 강혜진입니다.
이처럼 공공 셔틀버스 운행을 확대하는 자치구들이 늘면서 마을버스 업계에선 걱정의 목소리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주요 정류장이 겹쳐 적자 운영이 우려된다는 겁니다. 이 내용 취재했습니다. 노인과 장애인, 임신부 등 교통 약자를 위해 운영 중인 광진 동행버스입니다. 오는 5월부터는 24인승 대형 버스 한 대를 더 늘려 확대 운영에 들어가는데 문제는 지역 내 마을버스와 노선이 일부 겹친다는 겁니다. 광진구청사를 시작으로 37곳의 정류장을 거쳐가는데 지역 내 마을버스와 정류장 10여 곳이 겹칩니다. 마을버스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은 대체로 대형 아파트 단지가 있거나 학교, 지하철 역사 인근에 집중되는데 이런 곳들이 포함됩니다. 해당 자치구에서는 공공 셔틀버스의 노선을 어떻게 정하는 걸까?
2019년 이전에 운행하던 장애인 셔틀버스 그 노선을 근간으로 하고 그다음에 이후에 탑승해 오시던 이용자들의 불편사항을 더 반영해서 개선한 노선입니다. 마을버스 노선은 기본적으로 짜여져 있는 일반 룰이고요. 저희는 그 마을버스 노선이 다 하지 못하는 부분을 근간으로 해가지고.
구청 측은 장애인의 이동 편의와 민원 등으로 주요 역사와 정류장이 겹칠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지역 마을버스 업체에선 이런 상황에 난색을 표하면서도 조심스럽단 입장입니다.
그렇죠. 이런 게 나오면 저희 힘들죠. 뭐 당연히 힘든 거고. 네. 지금 기름값도 오르고 가스비도 오르고 하는데 또 심지어 부품값도 오르고.
당연히 마을버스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죠. 그 노선에 따라서는 뭐 같이 안 하고 뭐 개별 노선을 한다면 다른 노선을 한다면 무슨 큰 무리는 없겠지만 어느 정도는 중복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아무래도 다니다 보면.
교통 약자를 대상으로 하는 경우는 그나마 사정이 나은 편. 성동구를 비롯해 노원구와 서대문구, 마포구 등에선 지역 내 공공시설과 명소를 들를 수 있는 일반 주민 대상 무료 셔틀의 신설 확대 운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마을버스 업계의 고민도 커졌습니다. 교통 약자를 위해 시작한 정책이 우후죽순 늘면 악순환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구청에서 이제 일방적으로 이렇게 정하고 나서 사후에 아마 사장님들을 모시고 놓고 이제 이렇게 운행하는 거에 뭐 협조를 얻는 방식으로 지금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결국은 뭐 노선이 겹치면 승객 수가 줄어들고 그러다 보면은 마을버스 회사 입장에서는 또 뭐 재정이 나빠질 수밖에 없고 결국은 이제 그렇게 보면은 그 마을버스 타시는 그 주민들 입장에서는 배차 간격이 늘어나서 이용을 할 수 없으니까 더 불편을 겪는 수밖에 없겠죠.
2018년 117만 명에 달했던 마을버스 1일 수송 인원은 지난해 84만 명으로 급감했습니다. 서울시와 자치구의 재정 보전 없이는 운영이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 마을버스 업계에 손해를 미치는 정책 확산이 두렵지만 시와 구로부터 적자 보전금을 지원받기에 개별 업체 단위의 대응은 어렵다는 겁니다.
최근 들어서는 막 30분에 한 대씩 다니는 데도 있고 이런 상황이, 차가 두 대 다니다가 세 대, 네 대, 막 다섯 대 이렇게 늘리는 데도 있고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최근 들어 진짜 부각이 너무 많이 된 것 같아요. 사장님들이 최근 들어 이제 민원을 많이 지금 우리 조합에다가 대응을 하고 해달라고 요청한 상태입니다.
조합 측은 이런 상황이라면 마을버스 도산이 우려된다며 자치구별 무료 셔틀 운영에 대한 법률 자문과 연구 용역 등을 통해 공동 대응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마을버스는 지선 간선버스가 다니지 못하는 교통 취약 지역을 오가게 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우후죽순 확대 운영되고 있는 무료 공공 셔틀버스로 인해 그 본연의 기능이 퇴화될 거란 우려의 목소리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진중입니다.
층간소음으로 인한 갈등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는 원룸이나 다가구 같은 소규모 주택에서도 법적 보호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경실련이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공동주거시설 층간소음 관리법 제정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우리나라 국민 10명 가운데 7명이 넘는 사람들이 사는 공동주택. 한밤중 쿵쿵거리는 발걸음 소리, 아이들이 뛰는 소리, 청소기 소리까지 일상에서 마주하는 이런 소리들이 바로 층간소음입니다. 층간소음으로 시작된 사소한 다툼은 이웃 간의 극한 갈등으로 번지기도 합니다. 경실련이 층간소음으로 인해 발생한 강력범죄를 조사했더니 2016년 11건에서 2021년 110건으로 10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제도로는 해결이 어렵다는 지적이 계속돼 왔습니다. 이에 경실련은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공동주거시설 층간소음 관리법 제정안을 촉구했습니다.
아파트 같은 공동주택을 중심으로 만든 법이 얼마나 많은 사각지대를 만들어냈는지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경실련이 제안한 법안의 핵심은 사각지대 해소입니다. 기존 공동주택이란 명칭에서 나아가 원룸과 다가구 주택까지 공동주거시설로 규정해 규제 대상을 확대하자는 겁니다. 또 신축 시에는 모든 동호수의 바닥 충격음을 실측해 의무적으로 공개하고 생활 층간소음 조사에 협조하지 않을 경우엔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제품이 문제인데 물건에 하자가 있는지도 모른 채 구입한 사람들끼리 민형사상으로 다투는 참담한 현실을 이제는 끝내야 합니다.
그동안 정부는 분쟁조정위원회 등을 통해 갈등 해결을 시도해왔습니다. 하지만 조정이 실제로 성립되는 비율은 10건 중 1건도 안 되는 수준. 2020년부터 3년간 접수된 민원 가운데 시공능력 상위 100개 건설사 중 무려 87곳에서 층간소음 민원이 접수됐습니다. 결국 건설사 대부분이 책임에서 자유롭지 않다는 겁니다. 공동주택의 특성상 이웃과 층간소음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 이제는 더 이상 개인 간 감정 싸움이 아닌 제도로 풀어야 할 국가 과제라는 인식이 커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
중구시설관리공단 이사장에 대한 감사원의 조사 결과가 나와 지역에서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중구의회 일부 의원들은 즉각적인 이사장 파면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김길성 구청장은 중구시설관리공단 이사장을 즉각 파면하라!
중구의회에서 중구시설관리공단 이사장에 대한 해임, 파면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앞서 중구의회는 지난 2023년 11월 감사원에 중구시설관리공단의 비위 의혹에 대해 공익감사를 청구했습니다. 최근 감사원이 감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감사원에 따르면 공단 이사장은 지난 2023년 화장지 계약을 자신의 지인이 소속된 회사와 계약하도록 지시했습니다. 결국 기존 업체보다 7.6% 높은 가격으로 수의 계약했습니다. 지인은 이사장과 공단 임직원에게 식사 제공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수동식 소화기 구매와 관련해서는 자신의 조카가 납품할 수 있도록 알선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사장을 포함한 관련자에 대해 신속한 징계 및 해임 조치가 필요합니다. 감사원 결과 보고서에 이렇게 지시를 내렸습니다. 해임, 파면하라. 이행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이외에도 직원 채용 부당 개입, 업무용 차량 목적외 사용 등이 감사원 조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감사원은 청탁금지법 위반 등으로 해임 등 조치를 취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이에 중구는 현재 감사원의 조사 결과에 대한 조치를 검토 중이라며 한 달 안에 감사원에 통보한다는 계획입니다. BTV 뉴스 이재원입니다.
대학가 주변의 달라진 풍경, 바로 외국인 유학생이 부쩍 늘었다는 건데요. 동대문구에선 K컬처의 영향으로 한국 유학을 택한 외국인 학생들이 의미 있는 캠페인 활동을 벌였다고 합니다. 그 현장을 소개합니다. 외국인 유학생 100여 명이 중랑천을 찾았습니다. 학교에서 출발해 지역의 배봉산을 거쳐 중랑천까지 1km 남짓한 길을 걸어오며 쓰레기를 줍는 캠페인에 참여한 겁니다. 한 손에는 집게, 한 손에는 비닐. 한국의 문화를 배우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생각에 재미있고 보람을 느낍니다.
우리 같이 운동하는 게 좋아요. 같이 운동하면서 뭐 즐겁게 시간 보내고 이렇게 하는 게 좀 재밌어요.
K-팝을 보고 한국 유학길을 택한 학생들. 글로벌 융합과에서 K-뷰티와 미용, 요양보호사 과정 등을 배우고 있습니다. 야외 수업 현장은 한국을 배우고 같은 또래 유학생과 소통하는 장이 되기도 합니다.
외국 친구들을 만날 기회가 다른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와서 이제 외국 친구들도 만난 기회가 됐고요. 그리고 쓰레기도 주울 기회가 돼서 한국에 조금이라도 이제 도움을 줘서 기분이 엄청 좋아요.
동대문구 지역 대학인 삼육보건대와 서일대에선 교육과정 중 하나로 플로깅 캠페인을 넣었습니다.
지금 베트남 학생이라든가 러시아, 키르기즈스탄 이런 많은 국가 학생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어떤 이런 깨끗한 문화 이런 거를 plogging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한국의 문화도 이런 플로깅 문화도 알려줄 겸 그리고 건강과 워킹을 통해서 지금 지역에 있는 지역사회 주민들하고 같이 걷는 프로그램도 이 과목 안에 이제 녹인 거죠.
국내 대학에서 공부하는 외국인 유학생은 지난해 기준 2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방인이 아닌 사회 일원으로 한국을 배워가는 외국인의 수도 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진중입니다. 매년 수많은 시민과 관광객의 발길을 이끄는 한강 불빛 공연인 드론 라이트쇼가 올해 더욱 화려하게 돌아옵니다. 19일 예정됐던 첫 공연은 주말 비 소식으로 취소됐는데요. 드론쇼는 27일을 시작으로 5월까지 이어집니다. 놓치면 안 될 드론쇼, 어떤 내용으로 펼쳐지는지 정리했습니다. 한강 위로 펼쳐지는 찬란한 불빛의 군무. 검은 밤하늘을 수놓는 수천 개의 드론이 예술이 되고 빛은 이야기가 됩니다. 서울의 밤을 화려하게 수놓을 2025 드론 라이트쇼가 뚝섬 한강공원에서 다시 펼쳐집니다. 지난해보다 200대가 더 늘어난 총 1,200대의 드론이 한강 상공을 수놓고 첫 공연에서는 2,000대의 대규모 특별 연출이 준비돼 있습니다. 올해 공연은 찬란한 비상을 주제로 시간과 우주를 넘는 빛의 여정을 담았고 다채로운 색채, 입체적 패턴, 음악 연출까지 어우러져 기술과 예술의 경계를 허물 예정입니다. 공연은 오는 19일 토요일을 시작으로 27일과 5월 5일, 11일, 25일 등 상반기 5차례 열립니다. 공연 전후에는 공원을 찾은 방문객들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문화예술 공연도 준비돼 있습니다. 5월 5일에는 라인프렌즈 캐릭터가 등장하는 특별 드론쇼도 예정돼 어린이날을 맞은 가족 단위 관람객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드론 라이트쇼는 뚝섬 한강공원 인근 어디서든 무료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쇼의 안전한 진행을 위해 행사일 정오부터 밤 9시 30분까지 뚝섬 한강공원 내 공공 와이파이 송출은 임시로 중단됩니다. 비가 올 경우 일정이 변동될 수 있어 관람 전 서울 드론쇼 공식 누리집을 통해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BTV 뉴스 김진중입니다. 올해는 광복 80주년을 맞는 해입니다. 나라의 빚을 갚아 주권을 지키자며 1907년 대구에선 국채보상운동이 시작됐습니다. 역사의 외침을 BTV 기록하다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나라의 빚을 갚아 주권을 지키자.
1907년 어둠에 잠긴 조국, 침묵 대신 외쳤던 우리의 약속. 담배를 끊어 모은 동전 하나로 자주 독립 희망의 씨앗을 심었어. 대구의 거리마다 퍼진 결의의 불꽃, 경제의 주권 위에 일어선 민족. 빚더미 속에 빼앗긴 미래를 우리 손으로 되찾으려 했지. 국채보상운동 뜨거웠던 함성, 우리의 자존심, 우리의 열망. 잊지 않을게 이 땅의 외침, 우리가 이어갈 역사 위로. 어제를 기억해 내일을 깨우네. 다시 일어나 끝까지 걸어가. 계단 위 숨죽인 발걸음, 품 안에 숨긴 태극기 손끝에 힘줘. 가슴 속 만세 그날의 함성 오늘 다시 살아나. 자유를 위해 일어난 학생들처럼 침묵을 깨고 외쳐내는 오늘, 계단 위 태극기 다시 펼치며 우리는 이어가 이 길 위에서 펼쳐진 태극기 독립의 약속, 우리가 지킬게 이 땅의 기억을.
각박한 세상 속에 살고 있다고 하지만 곳곳엔 정이 넘치는 것들이 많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도 사람 냄새 가득한 이웃에게 힘이 되는 소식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BTV 뉴스 잘 보셨나요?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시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더 다양한 서울 소식은 새롭게 개편된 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 뉴스는 BTV 뉴스.